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고 한 내 말을 너희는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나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우리 길동 교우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안녕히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지 않으세요? 그쵸? 아직 6월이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 한여름에 그런 찌는 듯한 더위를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덥고 막 하니까 짜증도 나시고 막 그러시죠? 네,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시군요. <laughs> 아니, 어저께도 저희 우리 자모의 어머니들하고 야유회를 다녀왔어요. 저기 갑곶성지로. 갔다가 오는데 막 차도 밀리고 덥고 막 좀 짜증나더라고요. 그런데 성당에 탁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한 거예요, 성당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짜증나고 막 화나고 그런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시원하게 성전에서 기도하시면서 갈증과 또 쌓여있는 그런 어떤 막 짜증스러움들 이런 것들을 싹 씻겨버리시고 주님의 은총으로 가득가득 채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활 6주일이자 청소년 주일이죠?
네, 한 서너 분 알고 계시네요. 네. <laughs> 아유, 파리가 이렇게. 네. 네, 오늘 부활 6주일이고 청소년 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청소년들 보면 어떠세요? 안쓰러워 보이지 않으세요? 네, 이미 자녀분들을 다 기르신 분들은 좀 그런 마음이 좀 덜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창 중고등학생을 또 초등학생을 기르는 우리 엄마 아빠들 보면 참 예전 같지 않구나, 아이들을 기르는 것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제가 조카가 7명이에요. 많죠? 네. 아직 장가도 안 갔는데. <laughs> 네. 근데 저희 6번째 조카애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서울에 살다가 양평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래서 학교 생활이 어떤지 오랜만에 만나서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학교 생활은 뭐 재밌냐, 뭐 재미없겠죠, 당연히. 뭐 서울에서 양평으로 갔다고 해서 뭐 고등학교 생활이, 입시 생활이 뭐 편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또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냐, 뭐 거기 친구들은 어떻냐, 뭐 이런 얘기를 막 하다가 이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삼촌, 신기한 게 있어. 아, 그래, 뭔데? 여기 애들은 꿈이 있어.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랬어요. 너는 그런 꿈이 없었어? 아니, 신기하게, 아니 뭐 일단은 대학교를 가고 보는 거지, 무슨 뭐 꿈을 꾸고 뭐 희망을 뭐 가지고 뭐 이럴 겨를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근데 거기 갔더니 그 아이들은 양평 아이들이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거기 있는 아이들은 꿈이 있다는 거죠. 너무나 안타깝죠, 여러분. 우리 지금 한참 꿈을 꾸고 희망을 갖고 뭔가 세상에 대한, 삶에 대한 기대와 설레임을 가지고 자라나야 할 아이들이 꿈이 없이 희망이 없이 이런 암담한 그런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네? 저기 위에 계신 분들이? 벼슬 높으신 분들이요? 아닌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 모두의 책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돈보스코 성인 아시죠? 네, 살레시오회를 만들어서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평생을 다 헌신하면서 사신 돈보스코 성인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사랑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느끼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지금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우리가 사랑을 느끼도록 표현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해요. 긍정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들의 생각을 존중해주고, 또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지지해주고 믿어주는 것.
이것이 우리가 자라나는 청소년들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제 집에 돌아가시면 아유, 만약에 우리 청소년 자라나는 중고등부, 우리 초등부 아이들, 우리 부모로서 집에 돌아가시면 아유, 그래도 이쁘다. 너가 비록 공부는 못하지만 건강하게만 자라주는 것만으로도 참 고맙다. 이런 나름대로의 사랑의 표현들, 또 존중의 표현들, 위로의 표현들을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믿습니다. 자, 오늘은 부활 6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복음 말씀 다들 잘 들으셨죠? 오늘 복음 말씀을 딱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딱 떠오르는 한 단어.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사랑이라는 표현, 또 뭐가 있죠? 갑자기 <laughs> 기억이 안 나죠? 아무튼 저는 오늘 복음 말씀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한 단어, 바로 평화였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신학생들이 제가 이제 신학교 1학년 때 이렇게 결혼해 보신 분들은 이제 신혼살림 차리시면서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신혼살림을 뭐 여러 번 뭐 경험을 해보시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네, 그러면 처음에 이 남녀가 결혼을 해서 같이 살다 보면 부족한 게 많잖아요. 이것저것 뭐 살다 보면은 챙겨야 될 것도 많고 뭔가 빠진 것도 많고 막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이 신학교를 입학하면서 이제 입학 준비를 하면서 막 이불도 싸고 뭐 옷가지도 싸고 필요한 뭐 생필품들도 싸고 막 그러면서 마치 장가드는 것 같은, 네, 새 살림을 차려서 이렇게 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건 이제 입학을 해서 기숙사에 들어가서 짐을 다 꾸리고 보니까 빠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 신학교에서 한 달이 지나면 이 물품을 구입하라고, 생필품이나 뭐 미처 챙겨오지 못한 거를 구입해 보라고 이 물품 외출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이제 난생 처음 외출을 나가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네. 그래서 막 전날부터 막 설레이고 막 그러는 거예요. 막 잠도 안 오고, 내일 오랜만에 막 나가서 뭘 할까 너무 기대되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다음날 외출을 딱 했는데 뭐 필요한 물건도 사고, 그리고 또 한 달 좀 남짓 지나서 가는 외출이니까 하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영화도 보고, 그리고 동기들이랑 몰래 맥주도 이렇게 한 잔 마시고, 그러고 막 놀다가 딱 들어오려고 보니까 시간이 원래 5시 반까지 들어와야 되는데, 그때 이 신학교 원관 신부님이 뭐라고 하셨냐 하면, 너희들 나가서 다 5시 20분까지 들어와. 내가 너희들 5시 20분까지 시간 맞춰서 들어오는지 들어오지 않는지 내가 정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그 얘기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신나게 놀다 보니까 딱 시간을 보니까 5시 15분인 거예요. 아, 큰일 났다. 그러고서는 입에 아이스크림을 하나 물고 막 동기들이랑 뛰기 시작했어요. 아, 근데 너무 지쳐가지고 제가 좀 처졌나 봐요. 동기들이 먼저 후다닥 들어가고 제가 조금 처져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들어가는 신학교 이렇게 정문으로 딱 들어가려는 혜화동 성당에서 신학교로 딱 꺾어지는 그 비탈길이 있거든요. 이 비탈길을 막 힘들게 뛰어서 막 가고 있는데, 이 한 나이가 많이 드신 허리도 이렇게 꼬부라지신 할아버지가 이 폐유지를 리어카에 가득 싣고서는 그 비탈길을, 그 언덕을 힘겹게 올라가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 딱 보니까 시간이 2분 남았어. 그런데 눈앞에는 그 어르신이 너무 힘들게 그 비탈길을 이 폐유지를 가득 싣고서는 그 올라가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힘들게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시는 분을 도와드리실 것 같죠? <laughs> 그냥 모른 척하고 가실 것 같죠? 두 가지 마음이 다 있는 거예요, 사실. 신학생이잖아요. 그것도 신학교 1학년 들어간 지 얼마 갓 되지 않은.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순수하고 깨끗했겠어요. 지금 같으면 그런 고민을 안 했을 거예요. 나중에 또 기회가 있겠지. 나중에 또 좋아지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때는 너무나 그 모습이 눈에 밟혀서 차마 모른 채 하고 들어갈 수가 없었죠. 만약에 모른 채 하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늦기만 하면 뭐 사유서 쓰고 뭐 하고 막 반성문 쓰고 막 그런 게 이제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둘씩 쌓이면 어떻게 돼요? 이제 신학교 짐 싸가지고 나가는 거죠, 이제. 근데 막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사람이 먼저지. 하느님께서 이렇게 살라고 나를 신학교로 불러주셨고 인간을 위해서 살라고 불러주셨는데, 아유, 설마 조금 늦어가지고 원관 신부님한테 꾸중 듣고 막 그런다고 해서 뭐 큰일이 나겠어? 그러고서는 그분을 밀어드리고 도와드리고 5시 거의 30분이 다 돼서 신학교에 딱 들어갔어요. 정문에 딱 들어갔는데 주위를 살피죠.
원감 신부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런데 원감 신부님이 여러분의 <laughs> 예상대로 계시지 않았어요. 다행히. 그래서 그 위기를 넘기고 이제 무사하게 귀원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 기도를 하고 저녁밥을 먹고 들어와서 이제 또 저녁 기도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그분을 모른 채 하고 제 시간에 맞춰서 신학교에 들어왔으면 과연 지금 이 순간 마음이 편안했을까? 왠지 편안하지 않고 굉장히 불편했을 것 같은 거예요. 원관 신부님이 정문에 계시든 계시지 않던 간에 나의 양심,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바람을 내가 모른 채 하고 나를 위해서 더 정진했다면 내가 지금 그분을 모른 채 하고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당신의 뜻을, 당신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따르겠노라고 신학교에 왔는데 그걸 외면하고 그런 뜻을 저버리고 그런 하느님의 예수님의 사랑과 바람을 저버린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과연 편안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제 스스로 참 다행이다. 그래도 그 순간 뜻을 외면하지 않고 다행히 원관 신부님도 정문에 계시지 않았고 모든 것이 하느님의 뜻에 맡기고 당신께 내어 맡김으로써 모든 것을 주님께서 알아서 나에게 채워주신다는 그 체험을 그때 신학교 1학년 불과 입학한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던 그 순간에 경험하고 느꼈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복음 말씀 기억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여러분들 오늘 복음 말씀 들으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새겨야 될 말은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 신학교 1학년 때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말로는, 머릿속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른다고 얘기하면서 얼마나 삶의 많은 순간순간들을 갈등과 고민과 망설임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의 마음의 모습들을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성당에 나오면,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 불편해지고 손해보고 뭔가 남들보다 처지고 뭔가 세상이 요구하는 것들에 내가 갖추어져 있지 못하는 것 같고 뒤처지는 것 같고 이런 마음의 걸림돌들, 유혹들로 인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의 표현들을 다 하지 못하고 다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얼마나 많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들, 이것들에 걸려 넘어져 우리 바로 눈앞에 계신, 우리 마음 깊숙하게 계신 하느님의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사랑으로 보여주시는 그 많은 은총들을 우리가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의 뜻에 내 자신을, 나의 의지를, 나의 마음을 내어 맡길 때 모든 근심과 걱정을 덜어주시고 그 외에 더 많은 것으로 우리의 삶을 은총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 하면 오늘 복음 말씀에서 사랑하고 사랑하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동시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왜? 너희가 근심하고 걱정할 것을 안다. 하지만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 성령이 우리가 미처 근심하고 걱정하느냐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많은 부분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덮어주시고 감싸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그 평화, 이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른 평화, 비록 십자가를 지는 것 같고 가지밭을 걷는 것 같고 신앙생활이 나에게만 고난인 것 같고 할지 모르겠지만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그 성령으로 채워주시니 곧 나에게 당신을 따르는 삶에 대한 평화와 위안과 위로로서 더 크게 우리에게 내어주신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부활 제6주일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랑하는 것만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사랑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왠지 시간을 뺏기는 것 같고 세상에 빗대어 볼 때 처지는 것 같고 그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 사랑을 예수님을 위해서 표현하고 또 당신의 뜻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길 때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했던 그 모든 것들을 성령께서 채워주시고, 그리고 그 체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위로를 주신다는 것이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시는 그 가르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바치는 이 미사를 함께 봉헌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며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을 통한 평화와 사랑과 위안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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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위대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신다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위로를 받고 주님의 뜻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고 당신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기꺼이 짊어지고 서로 나누고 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을 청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